반갑습니다. 배우 이흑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연기는 영화 시체가 돌아왔다에서 유승범 배우가 연기한 능청맞은 사기꾼 역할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에, 누님! 형님! 에이, 물건? 물건은 저기 저 산에 어디 묻어놨어요. 산세가 아주 유리하네. <laughs> 아, 일단 정확한 위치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어떤 뭐 기본적인 협상을 먼저 진행하고 그런 게 순서가 아닌가 싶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제가 날려버린 보험금이 일단은 5억. 그리고 저 물건 저 시세가 한 5억. 합이 10억. 완벽하네. <laughs> 아이, <laughs> 아, 형님, 알았어요. 아이, 내가 패밀리 몫까지는 뺏고 싶지 않으니까 뭐 그러면은 딱 그냥 깔끔하게 반토막 5억. 좋네. 누님, 나 더 이상은 양보 못해. 어? 형, 나 원래 욕심이란 걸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아, 참, 그나 음소거요. 콜? <laughs> 에이, 자꾸 뭐 내가 이렇게 알려주면은, 어? 저 위치 알려주면 형이 저기 저 파가지고 그냥 나 뺄라고, 나 빼고 그냥 도망가려고, 나 뺄라고 그래. 나 뺄 거 다 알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입금이 된 다음 형님께서 이제 위치를 아시는 걸로. 어때? 어? 어때? 아이씨, 어떻게 이렇게 패밀리끼리 멱살잡이를 하고 그래. 멱살잡이를. 형님, 진짜 이건 아니지. 어? 섭섭하다.
원수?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어쨌든 우리는 한 배를 탔다라는 거예요. 원수라도. 이 험난한 파도를 우리는 한 배를 타고 헤쳐나가는 거예요. 파이팅 있게. 자, 밀고 당기고 밀고. 형님 파이팅 한번 합시다. 에? 자, 밀고 당기고 밀땅 밀땅. 에이, 아, 파이팅 합시다. 합시다. 에? 힘차게. 고맙습니다. 네, 이흑입니다. 저 보시다시피 저는 좀 구수하고 뭔가 친근감 있는 외모를 갖고 있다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좀 많이 듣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지 좀 시대극이나 그런 곳에서도 저기 불러주시는 그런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경북 울진이라는 저기 시골 동네에서 태어났거든요. 제 고향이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되게 영화를 많이 만들고 싶었어요. 영화를 되게 만들고 싶었는데, 근데 되게 아이러니하게 저희 동네에는 적당한 영화관도 한 곳이 없어요. 근데 그런 곳에서 좀 꿈을 키우다가 이제 상경한 뒤 대학교에서 영화 연출을 공부하다가 그러면서 현장에서 촬영장에서 여러 곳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일을 해왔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연기의 어떤 길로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 제가 연출적인 시선에서 제가 공부를 해오고 그리고 촬영장에서나 이제 여러 프로젝트를 거치면서 그런 시선들로 어떤 프로젝트와 작품을 좀 볼 수 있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온 것 같아요. 지금 배우 활동을 함에 있어서도. 예, 그렇기도 한 것 같고, 앞으로도 제 목표는 쓸모 있는 사람, 좀 나아가서 이제 직업적인 쓸모 있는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진짜 꿈이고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항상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도 이 순간에도 노력하고 있고요. 진짜 제가 존경하는, 제가 좋아하는 멋진 배우님들 따라서 정말 소위 감초 같은 배우를 꿈꾸면서 저도 이흑이라는 배우가 흑심을 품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